수소에너지는 오염물질이 발생하지 않아 미래 청정에너지원으로 꼽히고 있지만 생산 비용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최근 국내 연구진이 같은 촉매 비용으로 수소 생산량을 기존 대비 여덟 배 늘릴 수 있는 새로운 합성법을 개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국내 연구진이 꿈의 신소재로 알려진 그래핀을 활용하여 새로운 메조 다공성 탄소를 개발했습니다. 이로써 차세대 에너지 생산 및 저장 장치의 상용화를 앞당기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십칠일 울산과학기술원과 한국과학기술연구원 공동연구팀은 그래핀 튜브가 규칙적으로 연결된 그래핀 골격 메조다공성 탄소를 합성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화학 분야 국제학술지 앙게반테 케미 온라인판에 게재되었습니다. 메조다공성 탄소는 기공 크기가 일정하고 균일하게 배열된 탄소 나노물질로 반응 표면적이 넓어 촉매로서 유리합니다. 그러나 전기 전도도가 낮다는 단점 때문에 쓰임새에 제한이 있습니다. 물로 수소를 만드는 물 전기 분해 시스템이나 수소로 전기를 만드는 연료전지 촉매로 쓰이려면 물질의 전기 전도도가 높아야 합니다. 이에 연구팀은 메조 다공성 실리카와 몰리브데늄 카바이드를 틀로 사용하는 이중 주형법을 고안했습니다. 연구팀은 몰리브데늄 카바이드를 메조 다공성 구조로 만들게 되면 겉에 그래핀층이 여러 겹 생긴다며 이 상태에서 몰리브데늄 카바이드만 제거하면 그래핀 튜브로 이루어진 메조 다공성 탄소를 얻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 물질과 루테늄을 함께 쓴 촉매는 백금 등의 상용 촉매보다 높은 성능을 나타냈고 실제 상용화된 수소 생산 장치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이번 연구는 차세대 수소 생산 장치로 각광받고 있는 알칼리 고체막 물분해 장치의 성능 향상에 큰 전기를 마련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한편 이 소재는 에너지 저장 장치로도 사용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 중 하나인 리튬이온 커패시터에서 그래핀 메조 다공성 탄소는 기존 매공 다공성 탄소 대비 우수한 에너지 저장 성능을 보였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새롭게 개발한 소재는 메조 다공성 탄소, 그래핀, 탄소 나노튜브의 장점을 결합한 물질이라며 에너지 변환 장치용 촉매 또는 촉매 지지체, 에너지 저장장치, 씨오투 흡착제, 오염물질 흡착제 등에 다양하게 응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성과로 차세대 에너지 저장장치 상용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메조 다공성 탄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